네, 오늘 말씀 제목 함께 읽어볼까요? 네, 함께 읽겠습니다. 시작. 소망 없는 내 삶에 새 생명 주셨으니. 다시 한번 시작. 소망 없는 내 삶에 새 생명 주셨으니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사랑하는 여러분, 벌써 시월도 이제 둘째 주로 접어들고 있는데요. 음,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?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말씀 보려고 하는데, 여러분, 제가 어제 토요일 날 오전에 우리 아이들하고, 참 토요일 날 오전에 되면요, 음, 아이들하고 뭔가를 해야 되는데, 이제 뭔가를 해야 된다는 것도 늘 새로운 걸 해줘야 된다는 것도 부담이 되거든요. <laughs> 근데 어찌나 반가운지 애들이 책을 읽는 거예요. 와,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<laughs> 어, 애들이 책을 읽는 게 너무 감사했어요. 근데 어, 무슨 책을 읽나 너무 재밌게 읽더라고요. 가봐서 이렇게 쭉 봤더니, 보통은 책은 자기가 혼자서 펼쳐서 한 사람이 하나씩 보잖아요. 근데 소연이랑 규현이랑 얼마나 재밌는 책인지 한 책을 펼쳐놓고 둘이 이렇게 같이 앉아서 막 보고 있는 거예요. 집중력이 어마어마했습니다. 그 책에 나오는 내용은요, 귀신이 <laughs> 나오는 내용이었어요. 네, 귀신책이었어요. 그리고 만화책이었어요. 그러니까 어, 아빠 이거 좀 봐라 봤더니, 그러니까 귀신이 충혈되어 있는 눈으로 이렇게 눈만 이렇게 포커싱해서 그려져 있는 그림 보면, 와, 이게 귀신이야, 아빠. 그래요. 애들에게는 이런 귀신이라는 존재가 굉장히 어, 아마 음, 좀 색다른 특별한 존재인 것 같아요. 여러분, 혹시 여러분들 뭐 산타클로스를 어렸을 때만 믿는 게 아니라 귀신도 혹시 여러분들 아직도 이제 그래도 우리 소연이 규현이보다는 컸지만 어때요? 귀신이 있는 것 같아요? 혹시 귀신 보신 분 계십니까? 하얀 소복을 입고 새벽에 두 시에 냉장고에 가서 물을 마시려 하는데 어떤 어, 뭔가 흐릿한 존재가 보인 적이 있나요? <laughs> 성경은 여러분 귀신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할까요? 귀신이 있다고 말해요? 없다고 말해요? 귀신이 오늘도 귀신 들린 자라고 있잖아요. 그죠? 그럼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. 그죠? 아, 여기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좀 설명하고 넘어가려고 하는데, 성경은 귀신에 대해서 보통 귀신이라고 표현도 하기도 하고, 아, 보통 자주 더 많이 쓰이는 표현은 뭔가요? 아, 사탄, 아, 마귀, 악한 영, 뭐 이렇게 많이 표현들을 합니다. 즉 성경도 귀신에 대해서 부정하지 아니하고 악한 영, 사람들을 미혹해 하는 영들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. 여러분, 우리 베드로전서에 보니까 귀신들이 우는 사자와 같이, 즉 배가 고파서 우는 사자와 같이 삼켜 먹을 자들을 찾으면서 돌아다닌다는 표현을 씁니다. 베드로전서에서 베드로가 그런 표현을 써요. 귀신들이 우는 사자와 같이, 즉 배가 고파서 누군가를 빨리 먹어야 되겠는데 우는 사자와 같이 돌아다니면서 삼켜 먹을 자를 찾는다.
근데 여러분, 우리가 우리 사회에서 보면은 이미 귀신들에게 또는 악한 영들에게 삼켜 먹힌 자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, 오늘 본문에 나온 귀신 들린 자, 어, 강사님, 저는 귀신 들린 자를 본 적이 없습니다. 근데 여러분, 우리가 주변에 귀신 들린 자 또는 악한 영들에게 이미 삼켜버림을 당한 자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. 여러분, 어떻게 부모가 자식을 죽일 수가 있죠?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. 자식이 어떻게 부모를 죽일 수 있죠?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. 우리, 우리 옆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에요. 그러면 그 사람들은 원래부터 그렇게 악한 사람이었나요? 아닐 겁니다. 그죠? 성경에 의하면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죠. 그죠? 근데 그 사람을 유혹한 게 누구였어요? 유혹한 무엇인가가 있었잖아요. 뱀이었잖아요. 그죠? 아담과 하와, 하와를 유혹했던 게 뱀이라는 어떤 사탄 마귀였지 않습니까? 마찬가지예요. 오늘날에도 귀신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고 악한 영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는 그 사탄 마귀에 수많은 사람들이 유혹을 받고 시험을 받고 이미 삼켜버린 바 되어서 살아갑니다. 제가 뭐 부모를 죽이고 자식을 죽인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, 요새 주변에 너무나도 우리가 뉴스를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. 예? 어떤 성적인 음란에 빠져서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영아를 성폭행하는 일들도 생기고요. 이거는 도대체 인간이라고 하면 상상할 수 없는, 그렇다고 한다면 이미 삼켜버림을 당한 것이죠. 그렇다고 한다면, 근데 나는 그러면 그 사람들과는 좀 다를까요? 나는 그러면 굉장히 잘 이기고 있는 걸까? 아, 그렇지만은 않습니다. 여러분, 우리도 늘 음, 그 악한 영들, 그 귀신들에게 유혹과 시험을 받으면서 살아갑니다. 여기서 시험을 안 당하고 살아간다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거짓말이에요. 저조차도 말씀을 전하는 사람으로서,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종으로서 살아가지만 수많은 유혹과 시험들이 제게 늘 찾아옵니다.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렇게 악한 영들에게 잡혀 먹힘 당한 사람이 둘이 등장합니다. 이십팔 절 읽어볼까요? 제가 볼게요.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, 우리가 지난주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셨잖아요. 그래서 도착하신 곳이 가다라라는 지방이에요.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요. 아, 악한 영에 사로잡힌 그 사람 둘이서 무덤 사이에서 살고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. 그런데 예수를 만나러 나왔다라고 얘기해요. 그런데 그들에 대해서 어떻게 묘사하고 있죠? 이십팔 절 후반절에 그들은 몹시 사나워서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.
여러분, 부모를 죽이는 사람 또는 자식을 죽이는 사람, 그 사람을 그 악한 영에게 삼켜버린 바 된 사람을 누가 말릴 수 있겠습니까? 그죠? 마찬가지예요. 악한 영들에게 삼킴 당한 이 두 사람도 아무도 그를 막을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 혹시 이십팔 절, 여러분이 보는 성경책 이십팔 절 위에 제목 써 있죠. 귀신 들린 두 사람을 고치시다. 그리고서 그 밑에 마가복음 오 장 일에서 이십 절, 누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이렇게 표현되어 있나요? 이건 뭐냐면 이 사건에 대해서 마태복음만 다루고 있는 것이 아니라 똑같은 사건을 마가복음에서도 다루고 있고 그리고 누가복음에서 다루고 있다고 얘기하는 건데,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오늘 이 본문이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어, 굉장히 짧은 본문이거든요. 근데 마가복음을 보면은 약 이십이 절을 할애하고 있어요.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죠. 그래서 그걸 좀 가지고 와서 조금 더 이해해 보자면 이렇습니다. 이 귀신 들린 그 사람이 아무도 막을 수 없었는데 어떤 지경이었냐면 마가복음에 보니까 이 두 사람을 사람들이 그래도 막으려고, 왜 막으려고 했더니 다른 사람의 피해를 끼치거나 아니면 이 사람이 계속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자기 몸을 자해해요. 그러니까 이 손을 못 쓰게 하려고 손에다가 쇠사슬을 채워놨어요. 발에다가는 고랑을 채워놨어요. 그런데 이 귀신 들린 사람은 그 어찌나 힘이 강한지 그 귀신의 악한 영의 힘에 의해서 비롯된 것이 모르겠는데 이거를 다 끊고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끊고 또 자기 마음대로 무덤 거처에서 살면서 자기 몸을 해하면서 밤마다 소리 지르면서 살아갑니다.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어렵게 살아가고 있어요. 자, 이 사람들이 있었어요. 이십구 절 보죠. 이에 그들이 소리 질러 이르되. 근데 그 사람들이, 그 귀신 들린 이 사람들이 예수를 보았어요. 이에 그들이 소리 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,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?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에 오셨나이까 하더니. 근데 참 신기해요. 보세요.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 귀신 들린 사람들한테 얘기하지 않으셨잖아요. 근데 이 귀신 들린 사람은 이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고 있다는 거거든요. 그것은 뭐냐면 이 귀신들, 악한 영들이 하나님이 누구시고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다는 겁니다. 근데 여러분, 이거가 좀 별로 안 와닿으시죠? 우리 수많은 사람들은요, 우리가 성경을 들고 복음을 들고 가서 예수님 믿으세요, 믿으세요, 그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얘기도 안 믿죠. 근데 귀신들은요, 다 알고 있어요. 설득하지 않아도 그가 어떤 권세를 가지고 계신 분이시고 어떤 능력이 있으신 분이신지를 다 알고 스스로 벌벌 떤다라는 거예요. 우리 사람들은 그것을 모르는데 말이죠.
자, 귀신들이 먼저 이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의 아들이요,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? 우리 그냥 그냥 이렇게 좀 내버려두면 안 됩니까? 라는 거예요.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? 이들은요, 근데 어떤 것조차 알고 있냐면 때가 이르기 전에, 여기서 때라는 것은 최후의 마지막 심판때예요. 즉 악한 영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하여서 완전히 패배할 그날까지도 이들은 알고 있어요. 그 때가 이르기 전에, 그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습니까? 자, 그러자 삼십 절 보세요. 마침 멀리서 많은 돼지떼가 먹고 있는지라. 삼십일 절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 주소서 하니, 옆에 보니까 돼지떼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귀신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먼저 두려워하고 발발 떨고, 내가 이 사람들에게 들어가서 이 사람들을 악하게 만들었잖아요. 이 사람들을 완전히 죽은 사람 어떤 모습으로 만들었잖아요. 근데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이제 나를 쫓아내실 게 분명하니까, 아, 주님, 나를 쫓아내시려거든 저기 있는 돼지떼에 나를 들여보내주소서라고 간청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삼십이 절 예수님께서는 귀신을 쫓을 때 막 십자가 들고 막, 막 이럴 것도 아니고 가라 한 말씀하십니다. 삼십이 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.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. 자, 보세요. 오늘 주의해서 봐야 할 것은 삼십이 절이에요. 저는요, 옛날에 어렸을 때 그리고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삼십이 절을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, 아, 귀신들이 죽었구나. 돼지떼에게 들어가서 귀신들이 이제 예수님께서 완전히 멸망시키셨구나 라는 걸로 해석을 했어요. 근데 그게 아니에요. 악한 영에게 삼킨 바 된 사람들의 결국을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. 자, 보세요. 귀신 들렸던 사람들이 막 자해하고 쇠사슬 고랑 다 묶어놨지만 자해하고 밤에 소리지고, 결국 그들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? 사람다운 삶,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온전한, 또 이 세상을 다스리는 대리통치자로의 어떤 그런 온전한 모습이 아니라 완전히 그냥 망한 모습으로 살다가 죽겠죠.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, 그 귀신들이, 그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 들어갔던 귀신들이 돼지떼에게 들어가자 돼지들이 어떻게 됐습니까? 그냥 비탈로 내리달아서 죽지 않습니까? 귀신이 들어가기 전에 돼지가 먼저 뛰었습니까? 아니에요. 귀신 들리자 이, 이 돼지들이 그냥 비탈로 내리다가 그냥 다 죽어버린 거예요. 그러면 이 돼지가 죽게 된 것이 누구 때문이에요? 귀신이죠. 악한 영들 때문이죠. 우리에게 오늘 본문이 경고하는 건 뭐냐면, 악한 영들에게 너희 마음을 다 내주고 시험받고 유혹받으면 결국에 결과는 뭐냐면 이 돼지들처럼 죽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. 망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. 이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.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?
예수님께서 그 귀신 들린 자, 그 두 사람에게서 귀신을 내어 쫓아주셨다는 겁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아까 찬양했죠. 나는 자유해, 나는 자유해. 나 옛날에 찬양할 때 자유하다라는 표현이 뭔지도 몰랐어요. 근데 오늘 여러분 꼭 깨달아 가시기를 바래요. 여러분, 우리 모두가 다 귀신 들린 사람이라는 거 아세요? 여기 게임 귀신 들린 사람도 있겠고요. 명예 귀신 들린 사람도 있겠고, 권력 귀신, 음란 귀신. 우리 뭐 예수 믿는다고 안 그럴 것 같아요? 아니요, 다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, 오늘 귀신 들린 자 누가복음에 보니까 어떻게 표현하고 되어 있냐면 이 한 사람의 한 귀신만 들어간 게 아니고요, 군대 귀신이 들어갔다라고 표현을 합니다. 즉, 한 귀신이 한 사람에게 들어간 게 아니라 수많은 귀신들이 그 영혼 한 영혼에 들어갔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나는 음란 귀신만 나한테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니라 음란 귀신, 명예 귀신, 소유욕 귀신, 게임 귀신, 내가 나를 통제하지 못하도록. 보세요. 이 귀신 들린 사람 어떻게 됐어요? 내가, 내가 내 정신으로 살아갔습니까? 내 정신으로 살면 무덤에서 살겠어요? 내 몸을 해야겠어요? 아닙니다. 귀신과 악한 영이 다스리니까 내 몸이 이렇게 되는 것이죠. 중요한 건 뭐예요? 예수님께서 그 모든 군대 귀신들을 다 내쫓아 주시고 나는 어떻게 됐습니까? 이제 이게 자유예요. 이게 자유예요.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면, 여러분 우리 할머니들이 맨날 부르시는 그 찬양의 가사의 뜻이 바로 이런 거라고요. 나는 이제 예수로 말미암아 죄에서 자유하게 되었다. 악한 영들로부터, 내가 악한 영들이 내 안에 들어와서 수많은 죄를 저지르면서 살았는데 예수께서 이 모든 악한 영들을 다 내쫓아 주시고 이제 나는 자유를 얻게 되었다. 여러분, 그 자유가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다. 아, 믿으세요? 여전히 우리는 날마다 수많은 귀신들에게 시험과 유혹을 받고 있지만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있는 그 모든 귀신 악한 영들을 몰아내 주시고 자유를 주셨다는 것이고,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제 자유케 된 몸을 다시 귀신들에게 내어줄 것이 아니라 이제 이 자유케 된 몸을 누구를 위해서 살아야 되겠어요? 예수를 위해서, 나를 자유케 하신 그분을 위해서, 그분이 원래대로 목적하신 태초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 온전한 인간의 모습으로 회복되는, 그렇죠. 그렇게 해야 되겠죠. 그래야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의 마음을 흡족해 하는 거겠죠. 자유케 해줬더니 너 다시 또 귀신 들렸니? 귀신에게 자유야, 나 자유하게 됐으니까 다시 들어와. 이게 이렇게 돼서는 안 되겠죠. 자, 삼십삼 절 보세요. 우리가 한 가지 더 유의해서 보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.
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함께 읽어볼까요? 시작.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. 참 슬퍼요. 보세요. 누구도 그 귀신 들린 두 사람을 구해줄 수가 없었어요. 그들이 해놓은 것은, 그 마을 사람들이 해놓은 것은 결국 쇠사슬을 차고 고랑을 찬 거, 이거밖에 없었어요. 그리고 완전히 격리시킨 것. 야, 우리 동네 들어오지 마. 피해 끼치지 않았으면 좋겠어. 우리 나 돼지 농사도 하고 농사도 짓는데 너 그냥 거기 그냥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살자. 이거였거든요. 근데 예수님께서 자유케 해주셨죠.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마을 사람들의 반응입니다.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, 삼십사 절 보세요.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, 이때는 어떤 마음으로 나왔을까요? 와, 아니 그 귀신 들린 두 사람을 온전케 했다고 궁금했겠죠. 나가서 봅니다, 예수님을. 그런데 거기서 아, 예수님 감사합니다. 이 두 사람 우리가 못했던 그 일을 주님께서 행하셨군요. 이러면 좋았을 텐데 어떻게 해요? 예수님 나가주십시오. 우리 동네에서 떠나주십시오. 그들에게 중요한 건 뭡니까? 사람이 온전케 되고 자유케 된 게, 살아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 산업이 더 중요한 거예요. 내 옆에 죽어가는 사람들이 살아나게 됐다는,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지만 예수님께서 해주셨다라는 그 놀라운 광경을 보고 감사하고 찬양해야 하는데, 그게 아니라 예수님 나가주세요. 왜? 예수님을 인하여 돼지가 다 죽어버렸으니까요. 예수님 여기 계시면 우리의 산업의 그 모든 것들이 또 피해를 볼 것 같으니까요. 그죠? 이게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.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악한 영들에 대해서 상대해야 된다라는 거, 늘 주의하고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 중요하겠지만 한 가지 더 느껴야 할 사실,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무엇을 기뻐해야 하는가를 봐야 돼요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가 잘 살게 되어지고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고 하는 거 중요하죠. 하지만 내가 때로는 손해를 보더라도 내 거를 좀 잃어버리더라도 한 사람을 살리는 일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. 그러니까 내가 가진 것들을 사용해서 어떤 사람을 살리는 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? 그런데 이 사람이 살아나서 내가 손해볼 게 두려워서 믿음을 멀리하는 일들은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우리가 무엇을 기뻐해야 한다고요? 한 사람이 살아나는 일, 한 사람이 예수 인하여 자유케 되는 일, 정말로 저 사람이 악한 영들에게 삼킨 바 되어서 맨날 자해하고 죽어가고 아무도 건들 수 없던 그 사람을 살린 그 일, 그 일을 무엇보다 기뻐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요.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받아야 하는 것은 뭐냐면, 오늘 제목이 뭐였죠?
소망 없는 내 삶에 새 생명 주셨으니. 보세요. 우리 모두가 귀신 들린 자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. 우리는 여전히 귀신들이 우리를 유혹합니다. 시험합니다. 그것이 음란이 되었든 명예, 권력이 되었든 소유욕이 되었든 아니면 게임에 내 모든 것들, 내가 게임을 다스리지 못하고 게임이 나를 다스려버리는 이 모습이 되었든지 간에 우리는 여전히 모두가 귀신 들린 자예요. 그런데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그가 오셨습니다. 그리고 아, 자유케 하셨어요. 여러분, 자유케 되지 않은 것 같지만 여러분 자유케 되는 그 과정을 매 주일 예배 가운데 오시면서 말씀 깨닫고, 아, 나 그래도 벗어나야지, 나에게 새로운 삶을 주셨는데, 이걸 깨닫고 우리가 돌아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게임 많이 하던 거 좀 줄여보려고 노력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음란에 빠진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, 아, 이래서는 안 돼, 말씀 듣고 다시 새로워져서, 예, 그게 자유케 되는 과정이죠. 그러면 이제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. 소망 없는 내 삶에, 즉 중독과 귀신 들림으로 인하여서 소망 없는 내 삶에 새 생명 자유를 주셨으니, 그럼 그 다음에 뭘까요? 오늘 본문에 등장하지 않지만 마가복음에 보니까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께 나아옵니다. 예수님 감사합니다. 저를 온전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 나 당신을 따르기를 원해요. 근데 뭐냐면은 이제 나 예수님 따라가겠다라는 거예요. 예수님 제자가 되겠다라는 거예요. 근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세요? 아니야. 가족들에게 가서 내가 너에게 어떤 일을 행했는지 그 가족들에게 이야기하렴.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너에게 어떤 큰 일을 행하였는지 이야기하렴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가 자유케 된 자로서, 소망 없는 우리가 새 생명을 얻은 자로서 해야 할 것은 내가 바로 얻은 이 자유를 누군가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를 전하는 것. 그것이 우리가 새 생명 받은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인 줄을 믿습니다. 네, 여러분, 우리가 이러한 소망과 목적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어요. 나에게 주신 자유를 다시, 이 자유를 다시 귀신 들리고 악한 데에 쓰지 말고 정말로 가치 있는 일, 예수님께서 명하신 그 일 가운데 사용하시는 여러분 되시길, 그리하여서 여러분을 통하여서 수많은 귀신 들린 사람들이 온전케 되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 함께 기도하시죠.